여러분, 삼 베이비는 하나인데 칠 베이비는 좀 부담돼서 잘 안 쓰시죠? 칠 베이비 뽑는 것도 어렵고 막상 황금알 뽑아도 약한 포켓몬들의 구성이라 살기 쉽지 않으실 텐데요. 하지만 마그비 포켓몬을 통해서 이 점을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낮은 피피와 높은 데미지, 범위 공격과 화상까지 입히는 마그비로 약한 그 타이밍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올라가는 순간 다들 베이비로 뛰어가는 그 모습이 눈앞에 환하지만 초보자 분들도 베이비 덱 도전해 보시라고 이 영상 올리니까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가 아닐 것 같은데? 아, 베이비 위치는 아니네요. 일단 전기 시너지는 넣어놓자. 전기 시너지는 좀 넣어놓겠습니다. 오케이. 이거는 개꿀맛이지. 기적의 상자는. 너무 좋은 걸 먹어버렸고, 어차피 베이비를 지금 당장 갈 건 아니기 때문에 아, 자, 요렇게 템 뒤에다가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놓으면 어, 상대도 저랑 전략이 굉장히 비슷한 친구. 어, 상대도 저랑 전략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무적이거든요. 한 대만 때리고 죽으면 개꿀인데. 아, 때리는 기물을 바꿨네요. 이브이를 때렸어야지. 베이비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다 버려줘도 됩니다. 베이비 나왔으니까 버릴게요. 아, 근데 물방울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물방울을 먹고 싶은데 난. 여기 알 먹었네. 개구마르. 아, 똥, 똥이에요. 개구마르는 저는 똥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오, 야, 개꿀인데? 야, 이거 너무 좋아요. 마그, 마그비가 두 마리 나오는 거는 이러, 이만큼 좋을 수가 없다. 이렇게 되면은 다음 턴에 갸라도스 그냥 무난하게 먹고 가죠. 아, 요렇게 되면은 금방 잡을 수 있겠죠. 예, 잡을 수 있습니다. 나이스. 화구에다가 비프. 아, 화석돌은 좀 안 좋은데. 화석돌은 이번 턴에는 칠 베이비 어차피 못 가요. 조금 위험하죠. 근데 알은 더 필요 없거든요, 솔직히. 유크시도, 아, 있으나 마나긴 해. 유크시도. 물방울이 안 나오네. 큰일이네.
하나가 안 나오네. 아, 제기랄. 아, 하나가 안 나온다. 이러면 좀 위험한데? 이러면 진짜 위험하거든요. 아, 뽑을 수 있을까? <laughs> 음, 뽑을 수 있을지. 한 방에 떠주면 너무 좋은데. 그러면, 그러면 진짜 그거만큼 좋은 게 없긴 한데, 한 방에 떠준다면. 일단 빌드업할 기물들은 이런 기물들입니다, 여러분들. 만들어줘야 되는데 무례알이 없네요. 이것도 좋죠. 조금 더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버티는 자에게 복이 오겠죠. 오히려 뭐 적게 맞아주면은. 자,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 두 번 안에 떠야 돼요. 두 번 안에 알은 떠야 되고, 제발. 이렇게 황금알 떴죠? 이제부터는 빼줍니다. 필요 없는 것들 다 빼줄 거고요. 여기서 핵심은 마그비한테 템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마그비한테 템이 들어가야 되고요. 됐고, 이거 그냥 바로 올려주겠습니다. 마그마로. 지금은 좀 급한 상황이니까 요렇게 넣어줄게요. 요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마나스카프에다가 업그레이드까지 넣어줄게요. 업그레이드 넣어주고, 마자 대신에 랄토스 들어가는 게 훨씬 낫죠. 이러면 인간형도 이제 사인간형까지 되니까. 오케이, 요렇게 하면 딱이다. 아, 상대 레지에레키. 으라차도 있어? 근데 제가 말하는 이제 마그마, 어, 마그마 전략 잘 왔죠? 지금 유니크도 없는데 되게 잘 버티고, 이제 넘어, 넘어가야 되잖아, 다음 걸로. 근데 그 넘어가기에 아주 최적이다, 요 마그마가. 요 알이 뭐가 뜰진 모르겠지만 좀 좋은 게 떴으면 좋겠네요. 마그마가 딜이 미친 거거든. 요거 누를 때마다 좀 렉이 있다, 그쵸? 그리고 아까도 보여드렸는데 얘가 인간형이라서 이제 때리면서 피흡을 합니다. 스킬 한번 쓰면은 다시 풀피가 되어버려요. 피가 없다가도. 상당하죠? 오케이, 요것도 나왔으면.
아, 아. 흑내네 빼고 이렇게 넣읍시다. 이렇게. 이게 맞지. 목숨이 사실상 두 번밖에 남지 않아가지고 다 웬만하면 무조건 이겨야 돼. 지면 안 돼. 목숨이 두 번밖에 없어요. 어, 목숨이 두 번밖에 없기 때문에. 크, 마그마 일 개잘하죠? 그쵸? 메타몽 하나 썼죠? 아까. 그리고 마그마한테. 이상한 사탕. 어, 이상한 사탕을 일단 지금 당장은 염치코한테 넣고 씁시다. 어, 일단 넣고 쓰다가 빼던가 합시다. 일단은. 마샤도? 마샤도 써야 되나? 아, 마샤도? 얘가 그냥 후방으로 들어가는 느낌으로 씁시다. 그냥 악돌도 줄게요. 얘 그냥. 얘가 후방 들어가는 느낌으로 그냥 써야겠다. 이러면 랄토스도 뺄걸. 랄토스 빼고 격투 하나 넣을걸 그랬다. 딜은 마그마가 일 등이죠. 일단은 랄토스 대신 수댕이 넣어주고요. 한 번 더 지기 전까지는 계속 그냥 오십 원 이자 놔두고 업을 치겠습니다. 여기 소리덱이죠. 어우, 세긴 하네. 위험한데 소리덱. 아, 근데 이겼죠. <laughs> 마그마 딜 미치긴 했다. 어, 마그마 딜이 미치긴 했어. 일단 기적의 상자는 어차피 못 먹을 거니까. 요거? 요거 여기 넣어주고 연무왕한테 넣어주고. 아, 지금 그냥 업을 쳐놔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좀 위험할 것 같다. 마그마 미쳤죠? 네, 마그마가 이렇게 좋아요. 이게 베이비, 어, 이게 베이비로 빌드업하는 방법. 마샤도 솔직히 의미 없긴 하다. 그죠? 마샤도가 있으나 마나긴 하-, 아, 위치 안 좋다 이거. 위치 조금 불안한데?
오케이. 이거 이기나? 이기, 이겨야겠지? 오케이 오케이. 야, 번치코가 다행히 앞에 잘 잡아줬습니다. 이번에 노보청이 나올 거예요. 이제 노보청을 뽑으면 됩니다. 노보청만 뽑아주면 끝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물의 알 먹겠습니다. 연무왕 진화. 이거 물의 알은 에이스번 줘야죠. 무조건이야. 에이스번 줘야 돼. 이러면 이제 에이스번도 딜 미쳤거든. 여기 소리덱이죠? 근데 얘 마임맨 들어갈 자리가 없긴 한데 생각해보면. 아, 여기도 세. 여기도 세. 절대 약하지 않아. 내가, 내가 너무 세서 그런 거지 여기 진짜 약한 데가 아닌데, 그쵸? 여기 상대도 약한 거 아닌데 내가 강해서 이거 이기는 거임. 예비요. 일단 마그마본으로 진화시켜 주겠습니다. 급하다 급해. 위치를 바꾸셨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바꾸면 좀 더 나으려나? 상대가? 아니, 너무 안 나온다. 아니, 토세골 뽑아야 되는데. 나 지금 번치코 보고 싶은 게 아닌데. 난 토세골 빨리 노보총 만들고 싶은데. 오, 상대 럭키 나왔어요. <clears throat> 아, 음, 좋았습니다. 예. 아니, 번치코한테 있는 이상한 사탕 빨리 노보청 주고 싶었는데 이거 안 나오니까 뭐 할 수 없죠, 그쵸? 아무튼 베이비 덱 또, 또 이렇게 마그마번과 이제 자주 나오는 연무왕이나 에이스번 요런 것들 이용해서 요렇게 빌드업 하면은 매우 좋다는 거 어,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게 얼마나 좋은지. 일단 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풀. 여기 그나마 다행인 거? 어, 저게 나오는, 저게 나오는 지역 한정이라서 베이비가 또 좋게 나올 수도 있지. 또 이번 판은 그냥 연패 베이비 말고 좀 이기다가 베이비로 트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봅시다. 나도 부적금화 입고 싶다. 이봐 이봐 베이비 개많죠. 괜히 이런 거 템 넣어줬다가 다른 베이비들한테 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안 넣어주는 게 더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기마저 베이비가 없네. 그러면 물론 베이비가 있으면 좋긴 한데 여기는 소리덱으로 갈 건가 봐. 혹시 이거 알, 알 뽑은 친구인가 이거? 아니네. 알이 없는데? <clears throat> 음, 여기서 베이비가 이렇게 나온다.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아, 가고 싶은데. 베이비 한번 더 가고 싶긴 한데. 피도 많아서 칠 베이비 좀 맞춰도 이렇게 되면은 또 두 개 먹을 수도 있거든요. 뭔지 알죠? 또 이제 황금알을 두 개를 먹을 수도 있어, 이렇게 되면. 일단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베이비 한번 가볼게요. 이번 판도. 가보자. Let's go. 다음 턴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턴에. 아, 로토스 쓰는 사람 오랜만에 본다 또. 로토스가 사실상 이제 그거잖아. 그 초연몽, 초연몽인데 뭐 이제 부저 이거 들고 있는 초연몽이죠. 사거리가 기니까 얘가. 근데 나 왜 이기는 거지? 대체 너는 뭔데 나한테 지는 거지? 괜찮아요. 어차피 베이비 안 만들어져 있어서 오히려 좋아. 지금 지는 거 나쁘지 않아. 오베이비 완성됐고요.
칠베이비 완성. 어, 피 구십삼이고요. 이번 판은 한번 알을 두 개 먹어봅시다. 어때요? 어, 황금알 두 개 먹는 걸로. 피 구십삼에서 시작하니까 황금알 두 개 정도는 욕심 아니잖아. 맞죠? 황금알 두 개 정도는 욕심 부리지 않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심인가? 청구리가 다음 전투를 어렵게 만든다. 아, 렉 뭐야? 아이고야. 자석 못 먹었네. 까비. 무적금 하나 하나 넣어줘야겠다. 요 마그비한테. F 한 번만 누르겠습니다. 이거 렉이 좀 심하네요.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칠십 퍼센트니까 요거는 확실하게 져야 되니까 일단 마그비 쓰겠습니다. 또 애매하게 이상한 덱 만나서 져버리면 또 답이 없으니까 이거는 한번 뺄게요. 마그비, 마그비를 한번 빼고, 이런 데 만나서 애매하게 또 얘가 이겨버릴 수도 있잖아. 또 물론 그러지 않겠지만 이제 뜰만하죠. 이제 뜰만하고 하나 더 먹을만하죠. 또 심지어 거기다 일단 떴고요. 일단 떴고 한 번 더 합니다. 아, 근데 여기 뮤츠 라운드가 이번 판에 좀 세다 그랬거든. 그래서 일단은 요거 하나 넣어주고요. 홍수몬 넣어주고. 야, 템 세다. 야, 템 센데? 템 많이 센데 이거? 큰일 났다. 이게 버텨줘 홍수몬. 피읍해 피읍해. 아, 제발. 와, 졌네요. 황금알 두 개 안 돼요? 대기석 하나만 가능이라고? 그러네. 대기석에 황금알 최대 한 개까지만 가능이네. 근데 다음번까지 보면 피 일인데 이거 하면 안 되긴 하겠다. 그죠? 패스합시다. 어쩔 수 없다 이거. 패스하자. 무섭다 너무. 아, 그냥 아까 하나만 욕심 부리지 말았어야 되나? 깜눈크는 필요 없죠. 버리겠습니다. 일단 성스러운 분말. 아, 애매하긴 하죠. 성스러운 분말. 홍수몬 넣어줍시다. 예, 오래 버티는 애니까.
이제는 좀 이기지 않을까? 이번 판은 이겨야 되는데. 성스러운 분말도 있, 있거든요, 홍수몬이. 힐 쓰면 오히려 죽어요. 어, 지금 다 구경하러 오셨고요. 예. 오케이. 근데 얘가 죽어야 되거든? 빨리 죽어야 되는데. 오케이, 일단 무적 켜졌고. 나이스. 아, 이렇게 되면은 애매한데. 기덩에다가 그냥 요거, 요거 줘야겠다. 기덩 줄게요. 격투 들어가겠습니다. 아, 비행 있으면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비행이 있으면 생각보다 안 좋긴 하겠다. 아니야, 그냥 에나비 꼬리에다가 방어 패드 넣읍시다. 어차피 태어나요. 홍수몬 죽으면 어차피 또 태어나. 홍수몬 근데 안 죽어요, 중요한 거는. 아니, 홍수몬이 죽질 않아. 어, 홍수몬이 죽을 생각이 없어 지금. 오케이, 마그마 진화 너무 좋고. 파도타기, 고양이 돈받기? 어, 여긴 조금 위험할 수 있지만 홍수몬한테 데미지 들어가면 오히려 역으로 죽거든요, 상대가. 역으로 피가 달기 때문에. 물덱은 홍수몬을 잡을 수 없을 듯. 어, 물덱으로는 홍수몬을 잡을 수 없겠다. 뜨하고도 필요 없긴 하지. 오케이, 물의 알은 누구 넣어줄지 아시죠? 에이스번 넣어주겠습니다. 물의 알 같은 경우에. 너무 안 나오네. 이거 이번 턴은 좀 버텨줘야 되니까 요거 먹어주고, 으라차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으라차가. 으라차를 뽑고 넘어가는 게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여기는 비행덱이죠? 오, 핫삼 쓰네.
하지만 홍수몬 살아있다. 홍수몬 살아계시죠? 어, 홍수몬이 죽으면 또 튀어나와요. 근데 안 죽어요. 어, 죽었네. <laughs> 아니, 너무 역한데? 어, 홍수몬 상당히 역하네. 어. 야, 솜솜코 이렇게 딜하는 거 처음 본다. 그쵸? 하지만 딜 해봤자 이제 파워렌즈라서 반사 딜 깔끔하게 맞아줍니다. 오케이. 조금 위험했다. 이거 안 쓸 거고. 으라차 나왔죠? 으라차 나왔으면은 인간격투. 에스퍼 해봤자 푸오꼬라서 으라차 들어가는 게 훨씬 좋을 듯. 죽이셔도 홍수몬은 나옵니다. 예, 죽이셔도. 야, 근데 이건 좀 위험할지도? 이건 좀 위험한데? 입치트 크면 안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하펀치 어퍼컷으로 그냥 컷. 오케이. 에이스번 진화 좋고요. 마지막 들어갈 자리가 격투 한 마리 먹어주면 되겠다. 테르나는 먹어줍시다. 테르나 그리고 고양이 돈받기로 바꿔줄게요. 어차피 의미 없어서. 리오르 좋겠는데? 후방에서 침묵까지 걸어주니까 리오르가. 그냥 올리자. 나이스하죠. 아, 이제 올라갑니다. 음. <laughs> 으라차 나왔다. 이거 푸오꼬 버리고 으라차 진화시켜 주겠습니다. 어. 아, 유튜브 하니까 그냥 보러 올 수도 있지 이러고 말았는데. 지금 베이비덱 하고 있습니다. 전판도 이거랑 똑같이 해서 일 등 했죠. 저, 저분도 계셨어. 아까 전판에. 저 천사백 점짜리. 여기 핫삼덱. 근데 아까보다 체급이 높아졌어요. 지금 육격투 시너지라 아까보다 체급이 올라갔습니다. 저는. 죽어도 어차피 홍수몬 성스러운 분말 있기 때문에 의미 없어. 요거는 먹을 거 없죠? 손 놔요. 먹을 거 없습니다. 저는.
오케이, 루카리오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아요. 어, 지금 상황이 매우 좋다. 지금 제가 최근에 올렸던 소리덱, 어, 굉장히 지금 좋거든요. 소리덱도. 음. 아, 근데 이거 알려주면은 또 이제 이거 많이 쓸 텐데 사람들. 어, 오늘 영상 한번 많이 보시고 이거 하면은 좋아요. 이게 인간형이나 뭐 그런 거 하나 뜨면은 충분히 덱 구성은 되는 거라서 핵심이 솔직히 마그마입니다. 마그마. 루카리오도 삼 초 침묵, 이게 좀 소리덱에 많이 크죠? 많이 아플 거야 소리덱 입장에서. 이것도 무레아를 루카리오 주겠습니다. 이거는 뒤에 침묵 걸면 아주 야물딱 지니까 또. 어, 망나뇽 뽑았네? 어, 마그마 바로 죽었어요. 조금 위험한 상황. 마그마가 바로 죽었고. 근데 제, 제 포켓몬들이 유지력이 워낙 좋아가지고, 음, 유지력이 개 좋아가지고 이거는 뭐, 뭐 홍수몬만 남아도, 홍수몬만 나와도 뭐 되는 거니까. 오케이, 이제 돈 다 씁시다. 토세골은 안 뽑을 거고. 오케이, 이러면 메타몽 나왔죠? 으라차 필요 없고. 오케이, 마그마번 나왔기 때문에 이제 거의 끝났다. 어, 메인 기물 나왔죠. 마그마번. 마그마였을 때도 이미 딜량이, 아, 물론 빨리 죽어서 그렇긴 한데 이미 딜량이 높지만 마그마 번이 되는 순간부터는 끝장나는 거지. 바로 그냥 에이스번이랑 마그마번 딜 봐봐. 미쳤죠? 야, 에이스번 딜이 미쳤구나 너가. 아, 여기도 이제 조만간입니다. 이래도 어제 보여주신 과미들의, 과미드라에 비하면 이펙트가 약하네요. 맞아, 제가 과미드라를, 잠깐만, 그 과미드라 그거 이제 편집 미리 하려고 음성도 따놨습니다. 과미드라. 과미드라 따놨는데 과미드라가 미치긴 하지. 근데 템트리를 어제 제가 했던 걸로 꼭 가주셔야 돼요. 와, 근데 진짜 세다.
야, 근데 상대 비행덱도 개강한 거, 개가 엄청 강한 편인데, 그쵸? 이 정도면 엄청 강한 편이잖아. 상대도 약한 게 아니거든? 와, 미쳤다, 미쳤어. 일단 이걸로 이 연승. 어, 일단 요 빌드업으로 이 연승 보여드렸습니다. 아, 근데 이번 판도 좋았다. 어, 이번 판도 좋았다.